38번째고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요, 나눔입니다. 나눔, sharing. 그러니까 우리 교회라고 하는 건 공동체잖아요. 가정도 공동체잖아요. 우리가 보통 공동체를 커뮤니티라고 해요. 커뮤니티. 이렇게 앞에 영어에 com이 들어가면 함께, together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동체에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나눌 것이냐. 제가 늘 그러잖아요. 아직 내용 안 들어갔습니다. 이 공동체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복불장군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내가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아무리 내가 깨달은 게 많아도 나누지 못하면 그 믿음은 절대 성숙하지 못합니다. 성숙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시고 여기서 부딪히는 거예요. 네. 여기서 부딪혀가면서 때로는 상처도 주고 상처도 받고 이러면서 우리의 신앙이 다듬어져 가는 거거든요. 근데 혼자 있으면 상처를 줄 일도 없고 상처를 받을 일도 없기 때문에 깨닫는 게 없어요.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서로 배우는 거거든요. 이분에게는 이걸 배우고 이분에게는 이걸 배우고 또 이번에는 이걸 배우고 이번에는 이걸 배우고 그거를 서로 이렇게 나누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교회 공동체에 소속이 돼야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 가는 것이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내용. 하나님은 우리 안에 다른 사람들과 나눔의 삶의 메시지를 담으셨다. 남도록, 다른 사람들과 나누도록 그런 메시지를 넣어주셨다. 그것이 뭐냐? 간증, 교훈, 열정, 복음 그런 겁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크게 쭉 제목을 달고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걸 넣어주셨나? 첫째, 삶의 메시지는 간증을 담고 있습니다. 간증. 간증은 그리스도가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셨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예수님을 찾아갈 수 있는, 거기 줄겁시다, 교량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증을 정직하게 해야 돼요. 꾸며대지 말고요. 좋은 것만 간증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좋은 것만 간증이라고 하는데 그 좋은 것만 간증은 아니에요. 내가 어려웠던 그런 문제들, 또 내가 고민했던 그런 문제 꼭 해결되지 않았어도 내가 기도 중에 이런 고민을 했고 이런 갈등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그런데 내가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해결을 받았고 예수님께 기도했고 이렇게 나는 깨달았다 라고 하는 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면 그 간증을 들은 사람들이 그분이 또 예수님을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나누는 거에 대해서 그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안 하는 걸 겸손이라고 생각, 아유 간증 좀 하시죠. 아유 저는요. 근데 그게 겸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은 우리는 당연히 나눠야 됩니다. 다른 사람과 나눠야 돼요. 정직하게만 하면 돼요. 더하거나 빼지 말고, 그리고 나를 넣지 말고, 나를 넣으면 간증이 아니죠. 내 이야기가 되는 거죠. 나를 넣지 말고 여기 하나님이 들어가면 돼요. 하나님이 들어가는 그 이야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켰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면 나의 간증을 통해서 예수님을 또 다른 사람들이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코 겸손이 아닙니다. 간증을 안 하는 것이 겸손이 아니에요. 간증을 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거기 봅니다. 어떤 간증을 해야 되는가? 1. 예수님 만나기 전 내 삶이 어땠는가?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 내 인생은 어땠는가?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은 본질적으로 달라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간증을 하더라고요. 나는 사실 교회 나간 지 20년 됐고 나는 사실 집사다. 그런데 나는 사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그냥 나는 교회 왔다 갔다 했는데 어느 날 나는 복음을 깨닫게 되었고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예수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났다. 그리고 나서 내 삶의 변화가 왔다. 그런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런 얘기. 네. 예수님을 만나기 전은 어땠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어떻게 됐는가? 2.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어떻게 깨달았는가? 깨달음. 3. 어떻게 나의 삶을 예수님께 헌신했는가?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을 깨닫고 나서 내가 전에는 내가 나 중심으로 이기적인 삶을 살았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나는 이렇게 하나님께 헌신하고 이웃에 대해서 헌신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자는 거죠. 4. 예수님이 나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는가? 그 밑에 보세요.
구원받은 이야기 말고도 여러 가지 간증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간증하라고 그러면 너무 거대한 거, 병 고침받고 응답받고 이런 것만 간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해결받은 그런 것만 간증이 아니라니까요. 아팠던 나의 이야기를 하라는 거예요. 내가 아팠었는데 내 마음이 아팠고 낙심되고 좌절되었는데 나는 이러했어요. 그러니까 그 가정이 그런 또 간증을 통해서 남편이 변화되고 아이들도 변화되는. 그러니까 우리의 진솔한 간증은 내가 구원받은 이야기 말고도 나의 삶을 통해서 깨달은 이야기를 함으로써 어떤 사람에게는 큰 변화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삶의 메시지는 삶의, 거기 줄굽시다, 교훈을 담습니다. 경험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진리를 배우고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진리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깨달아가는 것이다. 그런 것입니다. 깨달음이죠. 1번, 하나님은 실패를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가? 그러니까 성공만이 간증은 아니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내가 응답받은 것만이 간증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 간증이라고 하는 기존의 개념을 깨뜨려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아팠던 얘기를 하라니까요. 내가 실패했던 얘기를 해야 돼요. 그게 진정한 간증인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걸 왜 못하냐면 나의 아픈 것을 이렇게 솔직히 드러내면 사람들이 그때부터 나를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 믿음이 없었구나. 또 정죄하게 보고. 그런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렇게 봐서도 안 돼요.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드러냈을 때 그분의 진심을 알아주고, 아, 저렇게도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변화시켜 가는구나 하는 걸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런 얘기입니다. 실패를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가? 둘째, 돈이 부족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이 많다고 해서 그게 복은 아니에요. 오히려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궁핍에 처함으로 모든 일상, 그러니까 모든 것이 넉넉한 데서만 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궁핍할 때 일체 비결을 배웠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재정적으로 아주 어려웠을 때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교훈이 뭐냐, 이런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난 정말 어렵습니다. 나는 사업이 실패하고 남편 사업 실패해서 우리 가정은 정말 힘듭니다.
우리는 지하 그 셋방에서 살면서 그래도 우리는 거기서 주님을 깨달았고 거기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라는 거예요. 응답받은 이야기만 하면 그건 간증이 아니에요. 그건 나의 이야기, 자기의 스토리를 얘기하는 거라는 거죠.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라는 거예요. 3. 하나님은 고통과 슬픔, 우울함을 통하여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네, 여러분, 그 우리나라의 기독교 여류 시인이 하나 있어요. 그분의 성함을 제가 금방 생각이 안 나는데, 이 부부가 인구 부부였어요. 굉장히 부부관계가 좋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사람은 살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평소에 잘해야 됩니다. 있을 때 잘해야 돼요. 살아있을 때. 돌아가시고 나서 울고불고 해야 다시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부모에게도 살아있을 때 잘하고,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살았을 때 잘해요. 미워하지 말고. 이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신 거예요. 인고 부부인데, 그러니까 이분이 우울증이 왔어요. 2년 동안. 우울증이 심하면 사람은 잘못하면 큰 사고 칩니다. 여러 가지 그 우울증이라는 게 나중에 공황장애로 연결되더라고요. 대개 보면 다 그런 건 아닌데 우울증이 더 깊어지면 공황장애가 와지고 나중에 집중력이 떨어지고 숨이 콱콱 막히는 거예요. 그 김모 시인이에요. 권사님인데 굉장히 유명한 여류 시인입니다. 그분의 간증을 제가 들었어요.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시고 나서 이 우울증이 와가지고요. 우울증이 오면 대인기피증이 오는 거예요. 사람 만나기 싫은 거예요. 모든 게 다 싫은 거예요. 예, 밥 먹는 것도 싫고 다 귀찮은 거예요. 세상이 다 싫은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분이 그 심한 우울증 가운데서 자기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물론 이분이 권사인데 뭐 예수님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자기는 권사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이 자기 안에서 살아계신다고 믿었었는데 그때 보니까 아니더라잖아요. 막상 깊은 우울증에 빠지니까 자기가 권사였다는 거 이런 것도 별로 의미가 없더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를 찾아오신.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평범할 때는 우리에게 평범하게 역사하세요. 근데 우리가 깊은 고난과 갈등과 질병에 그때 찾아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시라고요. 아브라함도 평범할 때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대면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가 깊은 고민에 빠졌을 때 하나님이 탁 찾아오시죠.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이 평안하고 다 잘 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지 말자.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지만 사실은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다듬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간증거리를 주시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주시게 오셨을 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일어나는 삶의 변화하는 것. 그러니까 그것이 모든 좋은 상황 속에서만 그런 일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이해하시겠죠? 근데 우리에게 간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찾아오셨고 내 가정을 어떻게 변화시켜 가는가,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라는 거죠. 그 다음 3번, 삶의 메시지는 우리가 나누는, 거기 줄 봅시다. 거룩한 열정, 거룩한 열정을 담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기 다른 열정을 주십니다. 그것도 줄거놓으세요. 각각 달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비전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그릇에 담아가지고요, 사람들의 마음에 확 확 던져주세요. 근데 그게 사람마다 그 열정이 다 다릅니다. 열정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어떤 분야에 열정 낸다고 해서 비난하면 안 돼요. 아, 하나님께서 저분에게는 저런 열정을 담아주셔서 삶의 의미를 알게 하시는구나. 그래야 돼. 근데 우리는 자꾸 내가 기준이 되면, 내가. 절대로 내가 기준이 되면 안 됩니다. 이건 정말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들이 왜 예수님까지도 비난했죠? 자기가 기준입니다. 절대 우리가 기준 될 수가 없어요. 누구도 내가 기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고 말씀이 기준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준이 되면 다른 사람들 속에 하나님께서 넣어주신 그분의 인생의 의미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넣어주신 그 열정을 우리가 못 보는 거예요. 자꾸 나만 제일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영적 교만에 빠진 그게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들이 왜 예수님께 책망을 받았냐면 그 영적 교만이거든요. 나는 잘하고 있는데 너희들 그게 뭐야? 당신들 왜 그거 안 해? 이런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는 내게 넣어주신 하나님의 열정의 주머니가 따로 있고, 또 어떤 분에게 각각에게 넣어주신 하나님의 그 비전, 하나님의 열정의 주머니가 다 달라요. 우린 서로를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인정해야 인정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 우리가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이다. 그 다음 4번 넘어갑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이 4번, 삶의 메시지에는 복음을 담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정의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복음은 거기서부터 줄긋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을 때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삶의 목적을 발견합니다. 사람이 언제부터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냐면 복음을 발견할 때. 우리 크리스찬이 복음을 발견하기 전까지는요, 내 삶의 의미와 목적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복음을 발견하는 순간, 복음이 뭐예요? 예수님이잖아요. 아니, 그러면 뭐 예배당에 다니는 사람 중에 예수님을 못 만난 사람도 있나요? 있다니까요. 있어요. 우리가 간증을 들어보면 자기는 집사가 되고 8년 만에 예수님을 만났다고 그러더라니까요. 그 안에 다 했어요. 그 안에 와서 예배도 드리고 뭐 가서 봉사도 하고 헌금도 하고 다 했다니까요. 그런데 정작 나중에 보니까 자기 안에 인격적인 예수님이 안 계셨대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누구라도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내 안에 계신 살아계신 그 예수, 내 안에 계신 그 복음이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우리는 내 삶의 의미와 목적과 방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이런 40일 우리가 굉장히 길게 공부했어요. 3월 10일부터 공부했는데 정말 저는 이 목적이 이끄는 삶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요. 진짜 잘했다고. 저도 이걸 뭐 강의한다고 생각 안 하고, 보세요. 제가 이렇게 동글뱅이 막 쳤잖아요. 저한테 한 얘기입니다. 이게 저한테 한 얘기예요. 동그라미 막 치면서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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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저한테 한 얘기라니까요. 남은 시큰 가르쳐놓고 자기는 유익이 없으면 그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네, 다른 사람 다 천국 가게 해놓고 자기는 지옥 가면 뭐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저를 위한 것이었고, 이거를 하면서 제가 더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1년에 한 두어 번 해야 되지 않을까. 꼭 같은 내용은 아니지만 이런 주제를 가지고 40일은 좀 길었죠? 40일은 좀 길었는데 한 20일 정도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분들이 물론 다른 말씀도 쭉 이어가서 듣고는 있지만 이렇게 또 강력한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다시 믿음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자, 밑으로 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말을 써놨더라고요. 당신 때문에, 나 때문에 천국에 가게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생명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짧습니다. 나 때문에. 이걸 반대로 바꿔보자니까요. 나 때문에 천국 가는 길에 방해가 된 사람은 없을까요? 그것도 생각해야 돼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그런 말씀 있잖아요. 화평케 하는 자, 피스메이커. 이걸 뒤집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트러블 메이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한 사람이라도 나 때문에 예수 믿고 나 때문에 선한 영향력을 받고 나 때문에 복음을 믿어야지, 나 때문에 복음의 장애를 받고 나 때문에 교회 생활에 상처를 받고 나 때문에 저분이 시험 든다면 우리는 불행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항상 역지사지해야 됩니다. 내 생각만 하지 말고 반대편의 입장에서 내가 이 말 하면 반대로 한번 생각해보면 내가 이 말 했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까라고 하는 생각을 반드시 해야 돼요. 내가 기준이 되지 말고 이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기회로 다시 한번 봅니다. 나 때문에 천국에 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생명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은 짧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세상에 무엇인가를 말하고 싶어 하십니다. 괄호해놓고 선한 영향. 우리는 오늘부터 다시 한번 해보자고요. 한 사람에게라도, 한 사람에게도 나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대. 저분이 나 때문에 그 혼란 가운데서 빛을 봤대. 저분이 나 때문에 소망을 가졌대. 저분이 나 때문에 예수님을 다시 믿게 되었대. 얼마나 행복한가. 오늘 그것 때문에 오늘도 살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해외 가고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가 그것만이 사역이 아니라고요. 단 한 사람, 내 곁에 있는 단 한 사람에게라도 내가 영향력을 끼친다면 내 말을 통해서, 말이 없는 행동을 통해서라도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면 우리는 거룩한 크리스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주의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나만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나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라고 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에게 아니면 공동체 밖에서라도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각자의 사역을 따라 소명을 따라 주님을 섬기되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면서 존중해주고 또 우리는 서로에게 디딤돌이 되어주도록 지탱하는 지지대가 되어주도록 우리 공동체 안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사랑의 수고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가 디딤돌 역할을 해주며 지지대 역할을 해주면서 거룩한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이뤄가게 하옵소서. 서로 자신을 비우고 그리고 낮추고 겸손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백남준 집사님, 이렇게 우리 지체들을 새벽마다 섬기는 그 마음을 하나님 받으시고 그 수고를 갚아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각각 자기에게 맡겨주신 은혜를 따라 은사를 따라 섬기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